파트 11 연애를 오래 하려면 길게 연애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첫째, 서로의 속도를 맞추세요. 한 사람이 너무 빠르면 안 됩니다. 한 사람이 너무 느려도 안 됩니다. 중간 지점을 찾으세요. 둘째, 변화를 주세요. 똑같은 일상은 지루합니다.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세요. 새로운 대화를 나누세요. 셋째, 문제를 회피하지 마세요. 쌓이면 폭발합니다. 바로바로 해결하세요. 넷째, 감사를 표현하세요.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고마움을 말로 하세요. 다섯째, 개인 시간을 존중하세요. 항상 붙어 있으면 지칩니다. 각자의 시간도 필요합니다. 여섯째, 미래를 함께 그리세요. 공통의 목표가 있으면 오래갑니다. 꿈을 공유하세요. 일곱째, 노력하세요. 사랑은 감정만이 아닙니다. 선택이고 노력입니다. 파트 12 빨리 헤어지는 것이 답일 때. 반대로 빨리 헤어지는 것이 나을 때도 있습니다. 첫째, 가치관이 다를 때. 결혼관, 자녀관, 금전관. 핵심 가치관이 다르면 힘듭니다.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둘째, 폭력이 있을 때. 신체적 폭력, 언어 폭력, 정서적 폭력. 어떤 형태든 폭력은 안 됩니다. 즉시 헤어지세요. 셋째, 존중이 없을 때. 무시, 비하, 무관심. 존중 없는 관계는 의미 없습니다. 넷째, 거짓말이 반복될 때. 한두 번은 실수입니다. 반복되면 습관입니다. 바뀌지 않습니다. 다섯째, 불행할 때. 행복보다 불행이 많습니다. 웃는 날보다 우는 날이 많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닙니다. 끝내는 것이 답입니다. 오늘 분석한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연애 지속기간은 MBTI에 따라 다릅니다. 긴 유형은 ISFJ, ISTJ, INFJ, ESFJ, INFP입니다. 짧은 유형은 ESTP, ESFP, ENTP, ENFP, ISTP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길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짧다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질입니다. 행복한가가 중요합니다. 3개월이든 3년이든 그 시간이 행복했다면 의미 있습니다. 억지로 늘릴 필요 없습니다. 억지로 줄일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에게 맞는 속도가 있습니다. 그 속도를 찾으세요. 그리고 그 속도로 사랑하세요. 완벽한 기간은 없습니다. 완벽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지만 서로 노력하는 커플은 있습니다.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연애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길든 짧든 의미 있기를 바랍니다.